오늘은 진짜 그 영화 기생충 때문에 요새 엄청 핫한 또 음식이잖아요. 이 짜파구리인데 채끝 등심은 제가 비싸서 이 분홍 소시지로 대체를 한번 해봤습니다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일단 케찹을 위에다 싹 뿌리고 가봅시다.
술은 요 병맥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어우, 맛있다. 아, 참. 막 끓여가지고 뜨거워. 아, 짜파게티, 짜파구리 요새는 진짜 안 드셔보신 분이 더 드물 것 같아. 하도 이슈가 돼가지고. 근데 저는 지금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한 번도 이걸 먹어볼 생각을 안 했어. 소세지. 이렇게 해서. 이거야 뭐 다 좋아하잖아요.
도시락 반찬.
맞아. 도시락 반찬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아.
미니 돈가스랑 이거랑 싸주면 진짜 행복했는데.
미니 돈가스도 한번 먹어야겠다. 이렇게 싸서 이렇게. 어떻게 끓인지 몰라가지고 인터넷 레시피를 찾았는데 너구리 스프를 다 넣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구리 2개, 짜파게티 2개, 너구리 스프는 하나 반을 채 안 넣었어요 지금. 그래도 솔직히 간이 약하지가 않네요. 이게 간이 좀 간간해.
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두 개 두 개 기준이면 너구리 스프 하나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<clears throat> 국물을 아예 거의 없이 끓이는 타입인데 그런 경우라면 그 정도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조금 간간하게 드시는 분들은 1.5 정도가 딱 맞을 것 같고,
나는 딱 맞았어.
그리고 와이프는 지금 좋대요. 채끝이랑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괜찮다. 분홍소세지 잘 어울리네.
근데 채끝이랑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되게 맛있는데? 나 진짜 나도 분홍 소세지도 오랜만이야.
내가 다른 분들 드시는 걸 봤어.
응.
네, 이 두 채끝이랑 조합이 엄청 꿀이다라는 건 잘 못 본 것 같아.
그냥
그냥 뭐 쏘쏘? 따로 먹는 게 더 맛있다 약간 이런 느낌?
아니 케찹에다가 분홍 소세지가 딱 입에 들어가니까 이 짜파구리 먹고 나서 이게 딱 케찹 소스가 딱 들어가잖아. 더 훨씬 맛있게 느껴져 케찹이.
약간 순화되는 느낌도 있고 요 짠맛이.
어, 상큼하고 케찹이 상큼해.
이건 파김치입니다. 파김치. 오케이. 파김치. 파김치. 야, 이거 병맥주도 진짜 오랜만이다.
자기가 들고 있으니까 박카스 같아.
준비한다고 진짜 아주 살짝 뿌렸는데도 맛있네요. 그리고 얘가 안 매워서 매운 양념, 송주불냉면 매운 양념장 요거를 좀 넣어서 같이 비빌게요. 이게 약간 불닭 소스를 대체해 주는 것 같아.
조금만 못 먹지.
이렇게 비벼가지고 이쪽 이렇게 불냉면 이렇게. 와.
이게 매워. 이 살짝 산미가 있어서 느끼한 게 싹 없어져.
어,
살짝 느끼하잖아. 역시.
냉면 소스에 식초가 있지. 식초 같은 거 들어가잖아.
그러니까 난 이 식초를 음식에 사용하는 거를 되게 겁냈고 뭔가 뭐야 어울려? 막 그랬는데 요새 이 느끼한 음식이나 이런 거 먹을 때 특히 뭐 라면, 짜장면에도 식초를 넣어 먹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조금씩. 왜 먹는지 알겠어.
돈가스 이번에
튀김 같은 것도 식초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거든. 그냥 버튼이다. 들어가면 바로 땀이다. 그래도 맛있어.
케첩 좀 더.
죽이네. 잘 먹었네. 아.